It's beginning to look a lot like Christmas everywhere you go. Take a look at the 5 and 10, it's glistening once again with candy cans and silver lights that glow.
왜 이렇게 싱글벙글이야?
아, 저도 여기다 스토리 올릴 생각에.
이거 찍어!
네? 아, 관장님 찍으시면 그거.
아니야? 그래. 알았어. 근데 절리 갔어?
아니, 내하고 얘 하라고 시켰어요.
자, 새우 까기 미션. 자, 어떻게 해야 되나?
야, 이거 손 조심해, 이거. 내가 보여줄게.
그런가 봐.
Oh, potato with butter.
자, 이제 이거를 저기 할 거야.
Little bit salt
mix 할 거야, 니네가.
and little bit pepper. Gorgeous, gorgeous.
자, 지금 이게 뜨거울 때 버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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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거든? 아주, 자.
Do you see that? Do you see that? Melting butter.
자, 여기다가 얹어서.
쿠키 반죽할 때 느낌이.
자, 어느 쪽에서 이 포크로 해도 돼요. 이거를 어떻게 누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싶어. 여기 있어요. 이렇게.
It sounds perfect.
이게 어느 정도 버터가 녹으면 이
오케이, 이걸로 촬영 시작.
아, 그래.
Okay, look at this, look at this.
Mashed potato.
This master of art.
어우, 맛있겠는데?
Perfecto.
진짜 안성재 셰프 같아요.
응?
안성재 셰프.
개소리야.
이거 그냥 먹어도 되는 거야? 채소?
글쎄, 그거 한번 읽어봐야 되는데.
반드시 씻어서 그래.
아, 그래.
씻어, 씻어.
<laughs> 아, 오케이.
씻어주세요, 우리 주스레.
뭐 어떻게 뭐 다 잘 돼가고 있는 거야?
네.
보겠습니다, 와서.
야, 근데 좀 요깃거리로 뭐 좀 먹었으면 좋겠는데.
요리거리로.
민재가 술이 땡기나 봐. 나한테 자꾸 이거 먼저 먹으래.
아니, 사모님 심심하실까봐 이렇게 위스키에 분위기 딱 맞춰가지고.
아니야, 나 안 심심해.
심심하면 소금 뿌려 먹으면 되죠.
아니, 약간
왜?
<laughs> 심심하면 소금 뿌려 먹으면 된대.
맞지? <laughs>
그건 좀.
아니야, 어제부터 왜 자꾸 막 다 받아줘?
뭘 받아줘?
갖고 가가지고 사온 것들.
맛있겠다.
라자냐, 뭐 버터, 연어는 뭐야? 연어도 있네.
썰어도 아니,
거기다 일단 놔요.
안심.
물 받치게.
네, 아니 부드럽게 다 듣는다 또.
오케이, 오케이. 그냥 거기다.
Perfecto.
자,
자,
됐어? 여러 가지로.
이제 면 삶으실 거죠?
면 삶으려고 물 올려놓은 거야.
소금도 넣어요, 사장님?
이따가. 잠깐만. 자, 그릇을 한번 꺼내봅시다.
이거 이렇게 하면은 여기 핸드폰에서도 지금 촬영되고 있는 게 이렇게 보인다?
오.
좋네.
내가 이렇게 움직이잖아. 그러면 이게 자동으로 이렇게 움직이면서 촬영되고 있는 게 다 보여.
네. 오, 네, 이렇게 생겼구나.
아, 그래서 방송할 때 이렇게 딱 보면서 하나 봐.
아, 그런가 보다.
아, 그렇네요.
지금 현재 어떻게 찍히고 있는지 이런 것 다 보면서. <laughs>
이렇게 하면 delay 때문에 얼굴을 안 보.
이렇게 보면 나오잖아, 지금. 찍히잖아.
뺏어버린 거죠.
이거를 여기다가 한번 그냥 이게 세울 수가 없구나.
응? 내 전화 좀. 열 굉장히 부드러워 보여.
Gorgeous. 네.
네, 우리
Amazing.
맛있겠는데?
그동안 찍어가지고 여기다가 올려놓은 거.
야! 감자가 중간에 덩어리가 있잖아.
사진.
어우.
이런 게 어딨어?
어쩔 수 없지.
귀여운 거야, 너. 알갱이. 그냥 먹으면 되지 뭐. 그치?
다 됐어요.
네, 저 하고 있어.
봐.
응?
이 안에 봐봐봐.
괜찮아.
괜찮아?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
더 있어야 돼?
어.
아, 맛있겠다. 아, 밑에가 달라붙었네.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여기서 뭐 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구경했어.
이거 꽃 이거 누가 줬는지 아세요?
나 이거 알 것 같아. 저기 항상 저기 주시는 저기 예린이는 어머니 준 거 아니야?
이거는 이제 남산 중에서 받았지?
저게 그거래요. 뭐 남사동에서 경찰서 가가지고 커피 드리니까는 경찰분이 저거 주셨대요.
뭐? 아, 이거 꽃 두 개 다 애들이 저한테 줬거든요.
아, 민지한테 준 거야, 저거를?
이거 네, 어떤 놈들이 줬는지 아세요?
누구?
가인이랑 경민이가 지네 집에 자기 귀찮아가지고 준 거예요, 저한테.
응.
쌤 이거 가주세요. 쌤 이거 가주세요.
<laughs> 그런 거야?
네.
아, 맛있겠다.
집에 비치 거 뜨거워 진짜.
가지래?
예?
가지래?
네.
가리세요, 가리세요.
야, 가지세요, 가지세요 해갖고 우리 다육이도 키우고 있잖아.
그러니까요. 근데 가기 귀찮아요.
Oh my god.
와우.
바로 뺐어.
어.
했는데 뭐라 근데.
와인을 먹지는 않을 것 같은데.
어떤 애가 몰래 와인 한 병 훔쳐갔대.
아, 그래요?
아무도 근데 막 따먹어도 딸 줄 몰라.
요리를 몇 개나 하는 거야 도대체?
그러니까 얘가 나와.
네?
요리를 몇 개나 하는 거야?
이게
그러다 바로 뒤에 만든 거야.
그러게요.
뭐 왜?
어떻게 해야 될까?
근데 성에 가면 이거 없는 거 아니에요?
어?
자, 이제 모든 음식이 나왔습니다.
자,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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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라.
어, 예. 아, 어차피 케이크 나오면 자리 생길 것 같으니까.
아, 이거 짠, 아, 이래도 깔아놔야지 다.
네.
일단은 그 앞접시라도 치워놓고. 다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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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이야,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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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오오오오, 네.
어, 조심해야지.
죄송합니다.
아, 죄송한 건 아니고 너 다칠까봐.
역시
약시?
제 걱정해 주신.
그럼.
어디더라?
그리고 페퍼 소스하고, 근데 그것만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
Creamy pepper sauce?
어?
Creamy pepper sauce?
아니야, 아니야. 그냥 그것만 꺼내자.
A1?
응.
알겠어. 뻥.
오, 경쾌한 소리.
오.
어,
자, 잔을 채우시게.
잔을 채워주세요.
잔이 아주 종류별로 엄청 많이. 너네 저기 각자 저기 뭐야, 잔 하나 가져가.
G7.
어?
G7입니다. G7.
아, G7?
아, 이렇게 하네.
아, 어디서 잘 봤네.
<laughs> 아, 지은아. 잘 봐봐.
네?
따를 때, 와인 따를 때. 잘 봐.
어떻게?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됐나요?
네.
A1 소스.
잔이 5개네.
그러게요.
그러게요.
라자냐 떠와야 되는데.
어,
이것도 지금 딸라고? 나중에 따.
그럴까?
어, 일단은 먹고.
라자나 쓸까요?
어, 그러자.
네. 사각 사.
대충 이렇게 여섯 등분 해.
여섯 등분이요.
하나, 두 개 하고 이렇게 하면 딱 6개 나오잖아. 어.
나이프. 나이프 2개.
나이프 빼놨어, 여기.
해놨어.
응. 그래, 어떻게 먹기만 하면 되지.
그죠. 들어가는 건 똑같으니까.
그래. 그럼 어떻게 나눠 먹기만.
어떻게 찍어야 사실 잘 나오는 거야?
얘는요, 이렇게 아래까지 푹 해가지고 이렇게 떠서 먹는 거야.
맞아요.
이를테면은, 잠깐 내가 이걸 가져올게.
승재 왜 이렇게 안 오냐?
그러니까.
승재 의자 없어서 소심하게 이제 집에 돌아간 거 아니야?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야.
야, 불안하다. 야, 먹기가 되게 번거롭다.
원래 라자냐가 그래.
라자냐.
나잖아. 라자냐.
이렇게 해서 누구
응.
와.
먼저?
어, 예, 어.
야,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먹는 거야.
동현이 먼저 줘요. 어.
Perfect.
퍼펙트.
동현이 별로 먹고 싶지 않은데 받은 거 아니야?
사진 찍고 있어요? 캡처해서.
오, 여기 보면 진짜 먹음직스럽게 보이네.
자, 맛있어?
맛있어 보이는데 되게?
네, 그러니까요.
자,
이걸 하고 이렇게.
있을까요? 자, 썰어보겠습니다.
아니, 몇 동이냐고요?
518동 바로 옆동.
518동. 형 집 바로 옆 동인데?
잘 익었는데?
잘 익었네 다.
제가 한번.
그냥 형 바로 나오자마자 왼쪽에 있는 그 건물.
소금은 따로 없나 그러면?
Wow. Medium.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Good!
근데 너무 많이 익혔다, 너. 맛있어. 승재야, 오랜만이야. 얼른 와.
오! 승자서
아, 승재상. 왜 이렇게 왜 수줍은.
이렇게 쑥스러워. <laughs>
<laughs>
오랜만에 뵈가지고.
어서 와. 외투 벗고.
그래요. 자, 이제 승재가 왔으니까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같이 저녁 안 먹었지? 먹었어?
간단하게.
간단하게, 오케이.
또 먹어.
완전 이제 앞접시를 갖다 줘야 돼, 그치? 자,
어때? 반장님께서 다 준비하신 거야?
와, 엄청나네. <laughs>
뭐라고?
와, 엄청나네요. 그래서.
자, 승재야. 자, 이제 불을 좀 끄겠습니다.
네.
저기 뒤에 불 꺼주세요. 다, 네 개 다. 자, 우리 이거 1년 전에 봤지? 그지?
불 끌게요.
자, 네, 꺼주세요.
저희 무슨 노래 불러요?
메리 크리스마스니까 그냥. 자, 5개. 야씨, 왜 이렇게 안 붙어? 야, 이거 내가 아까 케이크 파리바게뜨 얼른 가가지고 갓 만들어진.
어. 그것도 갓 만든 케이크를.
자, 우리 어떻게 할까? 전부 다 일어나서 초 부를까? 어떻게 할까?
그래.
네.
하나, 둘, 셋 하면 메리 크리스마스 하지 뭐.
아니. 자, 우리 기사범 <laughs> 저거 찍고 있어가지고.
나도 찍고 있는데?
네.
우리 2024년 1년 잘 보내고 2025년을 맞이하기 전에 또 모였습니다. 그래서 한번 얼굴 한 번씩 다.
까매서 안 보여요.
이제 내년에는 조금 더 힘찬 미래를 위해서 더 잘 나아갈 수 있도록 모였습니다.
네.
자, 박수 치시고, 자, 모두 다 행복하게 잘 지냅시다.
네.
건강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네. Merry Christmas!
메리 크리스마스.
Oh my God.
아, 동현이가 없어서.
네?
붙여서 네가 찍고 다시 할까?
아유, 괜찮습니다.
<laughs> 괜찮아? 자, 이건 이따가 먹겠습니다. 자, 앉아서 먹자.
Merry Christmas네.
네.
자리를 여기 좀 넓힐까요?
넓혀가지고.
넓혀, 넓혀. 그래.
똑같은 종류가 이게 두 개씩 들어가 있네. 바꿔줘 이거랑 이렇게.
아, 언제까지 이렇게 할 수는 모르겠지만, 뭐 얘네 뭐 승재나 뭐 지훈이나 나중에 이제 또 지네가 대학교 가고 그러면 또 지네 친구들이랑 가겠지만, 약간 그런 거. 같이 캠핑카 빌려서 그 한 2, 3일 정도 투어 정도는 해볼 수 있지 않나. 그게 그냥 로망이야.
이상한 노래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맞네, 얘네 집.
다시 너를 층간소음 안 되나?
야, 얘 이렇게 크게 틀어놓고 있다고?
그러게.
아유, 안녕하세요.
아,
아유, 씨. 누추한, 아니, 이게 누추한 곳에 귀하신 분들이.
그,
야, 이게 음악이 왜 이렇게 커?
네?
음악이 왜 이렇게 커?
음악이요? 안 들려가지고.
자, 우리 왔습니다.
좀 이게 시간이 걸릴 것 같은데요?
야, 여기 올려. 또 그 와중에 또 커피까지 사와서 먹고 있어.
아, 치요. Welcome to my house.
어.
<laughs>
기대하고 있어. 닭볶음탕.
오랜만에 하는 거여가지고 이게 실력 발휘가 될지 모르겠는데.
만두도 있어. 다 만두인 줄 알았어. 오, 맛있겠다.
근데 이제 뭐 여기다가 닭을 한번 한 소끔 끓여가지고 핏물을 빼고 2차전으로 일부러.
어, 어. 아, 그렇게 한 거야?
네.
어, good. 맛있겠다. 어제는 새우를 깠는데 오늘은 닭볶음탕을 하고 있네.
맞습니다.
아,
이거를 더 가지고
어, 밥은 밥 해.
네?
이거 한번 찍어줘.
좀 실패했고.
괜찮은데? 어.
저 담을 접시 있어야 되지 않아? 아, 또 그렇게 연결해서
자, 골프 치러 갑니다.
가서 먹을 거면 거기서 이걸 먹어야 될까?
맥주 우리 갖고 올라가서 먹어야 되나?
비싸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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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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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뽀삐 뽀삐.
이제 살아났네.
네, 어느 정도 살아났습니다.
어우, nice. 되게 nice.
내려.